안녕하십니까. 에일리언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오늘은 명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명상을 왜 하는지 이해도 못했고 마음이 불안한 사람에게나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들어주지도 않는 기도는 못하러 하나 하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외계인이 알려준 이후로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우선 우리가 명상이라고 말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명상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생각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데, 서양에서는 한 가지에 집중하고 자각하는 쪽으로 설명이 됩니다. 즉, 동양과 서양이 전혀 다르죠. 그래서 요즘 우리가 말하는 명상은 동양적 의미가 강합니다. 외계인이 의미가 있다고 한 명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후자의 명상입니다. 어떤 생각을 열심히 하는 것이죠. 또한 영상 제목이 명상 vs 기도인데 두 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외계인 보기에 두 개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특정 종교의 특정한 방법의 기도가 더 효과적이거나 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비우는 명상은 효과가 있을까요? 실제로 진짜 생각을 안 하는 명상은 별로 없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것에 집중하는 것도 생각이 없는 게 아니죠. 결국 전자의 명상은 멍 때리는 것이 됩니다. 이게 정신적 휴식이 잘 되느냐? 되긴 될 텐데 이러느니 자는 게 훨씬 휴식에 도움이 됩니다. 동양에서 이런 방식이 유행했던 것은 외계인과의 접속을 하려던 이유가 큰 건데요. 영혼은 존재하는가 영상에서도 소개했듯이 히피나 락커가 머리 기르듯 먼 과거에 신선이나 도사가 머리 기르고 조용히 명상하는 것은 외계인과 교신하려는 목적이 컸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좋으냐? 복불복이죠. 야당 성향 못된 외계인이 오면 좋을 게 없겠죠. 한마디로 멍 때리는 명상은 빙의가 잘 되게끔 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비우는 명상은 그저 그렇고 뭔가에 집중하는 명상 혹은 기도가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구체적인 명상법 내지는 기도법은 다음에 소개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외계인 관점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외계인에게 부탁 내지는 협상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요약. 명상은 하면 도움이 되는데 멍 때리는 명상은 별로고 생각을 집중하는 것이 효과적이고 기도 또한 동일하게 적용된다. 끝.